thank <laughs> you Uh -huh. Why are you bringing my car? Let's go! 꼬로로. 와야야. 아마 탈줄 거야. 와야야. 응? 오, 간다. 아아. 골. 아이, 그걸 못 잡네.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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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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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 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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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내 차남 헤롤드의 생일 집 근처 리조트로 점심을 먹으러 왔다. 어어. 아. 어, -어. 어. 아이고, 그게 뭐야? 코코넛. Found s o m 이건 사노야, 사노. 스펀지 같지 y e h it's spongy. It's very squishy. o many words. 봐봐, 아우, 냄새. 아우, 이거 무슨 똥차. 아 씨. 나, 이스타? 이스타? 아, 아. 저 아. 아, 물고기 잡았다. 아. 드라마. 아. 아, 아. 을안 나가니까 얘네들이 진짜 오랜만에 보네. 케빈, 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발목 갔이 거야? 개벤 코추버? 디스터 라고 아 진짜 고장도 안 나는구만. 이거 파파브링 from Korea long long time ago. No this is this is 고모. 아, 여기. 어 고모가 안 써서 아빠가 캐빈 삼촌 카메라 그 포토맨하라고 갖고 왔던 거야. This is very o l d i yeah. 야 모든 텐이어스 유노데? 예. 그 골통 봄이야. 골통 봄. 이 야, 대단하다 진짜. 게내 카메라 from 2006이야. Okay. Uh. Uh. <웃음> <웃음> alive, alive. 어. 라이브 라이브 몇 라이브. 원래 라이브들 라이야 진짜. 어. 언더가 나왔나? 야, 원래 배터리가 이렇게 오래 쓰면 부풀만도 한데. 아, 예, 바로... 자 하루도. 네. 아얘하 요... 자. <laughs> 스데이 기프트다야. 다 응. 기프트 스트 모듈 하루프레젠 아니 인사이드 하면 되지. 의자는 사서어 노체어야. 어예 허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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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 r e a l 스 y 사이메이드. 이쁘게 메이드. denn min 1 6 0지 아이 거 뭐야? 아, 코코넛 갖고 왔죠 응. I like him. He's thinking 아, 근베이비야빠 뭐야 이게? 아이고 씨. 이깨나시잖아이고내 깨깨나 잘자라깨끗나 <laughs> <laughs>